안녕하십니까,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박재용 위원 그리고 허도환 위원입니다. 오늘 시구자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트리플 S의 멤버 유연양과 채연양이 지금 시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네, 안녕하세요.
다국적 걸그룹이라래요.
트리플스 유연.
대단합니다.
채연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기서 선수분들께 시구 시타하는 법도 배우고 이 한자리에 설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인데요.
네, 오늘이 선데이 트윈스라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저희도 승리의 기운 가득 담아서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G 트윈스 선수분들 다치지 마시고 올 시즌 우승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적 LG 화이팅!
네. 타이틀곡 깨어라고 하는데요. 예. 앞으로 많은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시구는 그래도 나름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좀 바닥에 좀 이렇게 꽂히긴 했지만 그래도 멋지게 해주셨네요. 네.
다음에 한 번 더 오시면 되죠.
네.
예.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아마도 김영호 선수가 요새 아이돌 여자분들 오시면은 다 네, 전담인 것 같더라고요.
전담이래요?
네.
김영호 선수한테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대로 좀 가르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오시면 됩니다.
네. 폼은 상당히 이쁜데 손목이 너무 빨리 꺾였어요.
아하.
네.
1회 말 공격에 들어가게 되는 LG입니다. 신민재, 김현수. 현재 리그의 평균 자책점 6이고요. 예, 현재 2.65의 평균 자책점 13게임에서 7승 강승호가 라인업에 들어왔습니다. 이유찬 1번 타자인데 1구는 스트라이크 됐고 2구가 높게 뜨면서 우익수에게 잡힙니다. 잘 맞춘 타구 신민재 정면 투아웃 고요. 배트 끝에 걸리면서 2루 쪽 땅볼 신민재가 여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변화구를 맞췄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싹 들어갔는데 부담이 덜어질 겁니다.
오른쪽 잘 맞춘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바로 담장을 때렸고요. 신민재는 어디까지 3루 돌아왔습니다. 일단 멈춤 홈에 들어옵니다. 정수성 코치가 급하게 막았지만 신민재는 이미 홈을 향하고 있습니다. 선취점 LG.
아, 이게 펜스를 다이렉트로 맞네요.
그러면서 김현수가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는 돌리다 멈췄다가 여기서 한번 험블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신민재 선수는 처음부터 홈에 들어갈 생각으로 베이스 러닝을 시작을 했습니다.
확실히 저런 상황에서는 좀 멈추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많이 돌아 들어오면서 바깥쪽 볼넷 변화구 땅볼 기다렸다가 잡고 2루 플립 그리고 1루, 1루에선 공 흐릅니다.
아, 볼 빠졌네요.
그 사이에 김현수 3루 주자가 홈으로 실책으로 한 점 더 내주는 두산 2대0 앞서는 LG. 8구째 유격수 남습니다. 주자는 다시 2명. 볼넷. 오늘 경기 두 번째 볼넷입니다.
이런 컨택이죠.
오, 못 맞는 공으로 3루 주자가 밀려 들어옵니다.
자, 최승용 선수의 1회의 부진은 조성환 감독 대행 머릿속에는 없었을 텐데요.
그렇죠.
네.
3루간 일단 막아놓고 1루로 1루에서 그 사이에 3루 주자 문성주가 홈으로 왔습니다. 4대0. 강한 타구, 그러나 오스틴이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투수에게 건네줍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 그러면서 올 시즌 13게임 높은 공을 찍어 올렸는데 박해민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웃이란 이야기. 투아웃. 파울팁. 역시 위력 있는 공입니다. 삼진 아웃. 잘로 1루. 안타 하나 점수 없었던 두산의 2회 초 공격.
부침을 겪을 만한데, 아, 이거 보세요. 네, 새로운 칩 장착이 됐네요.
기계가 그렇습니다. 지금은 단타입니다. 오늘 2루타로 시작, 단타로 2타수 2안타. 27년은 옵션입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고 멀리 갑니다. 걱정 글러브에 맞고 토스.
아하,
오스틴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2루까지. 주자는 3루와 2루가 됩니다. 주자 2명입니다. 전진수비 두산. 공 흘렀어요.
아하,
김현수가 무혈입성 홈의 득점. 5점째 5대0 LG. 실점을 했고 맞춰냈고요. 홈의 승부.
안 되죠.
그러나 오스틴이 출발이 빨랐습니다. 문보경의 타점. 점수 2점이 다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스틴 선수가 홈에서 헤드 슬라이딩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안타를 치고 본인은 지금 분위기 신난 거예요. 네. 지금도 보시면은 홈에 헤드 슬라이딩으로 들어가죠. 아, 지금 좀 위험할 뻔했는데 본인이 이제 가장 지금 야구장에서 신이 날 거예요.
네.
그리고 들어가서 하이파이브도 하면서.
<laughs>
1회 때 송구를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주질 못했고요.
2구를 공략했는데 평범한 내야 뜬 공이 됩니다. 구본혁 처리하면서 원아웃. 스즈타로 2할 1푼 1리 중견수 쪽 높게 뜨는 공. 박해민이 성큼성큼 이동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자, 일단은 지금 2, 4후인데 안타와 볼넷이 나오면서 주자 2명 강한 면모를 보이는 양의지.
아하, 또 체인지업이네요.
낮게 오는 공 파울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 체인지업이네요.
또 한 번 체인지업에 당합니다. 삼진 2개째 잔루 2루 1루 송승기가 위기를 벗어납니다.
파이피치볼이라고 정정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셔가지고
투수 이번엔 잡지 못했고 그대로 중견수까지 공 바라보면서 신민재가 스피드를 냅니다. 3루 세이프. 박해민의 타구 약간 먹혔는데 애매한 위치 케이브 짧아요. 3루자 걸어 들어오고 1루 주자 3루까지 3루 1루 박해민의 1타점 적시타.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케이브 선수가 처리하기에는 거리가 조금 멀었어요. 지금 박해민 선수한테 운이 따른 거죠. 네.
강승호 선수 약간 또 전진해 있었기 때문에 좀 거리가 좀 있었죠.
그렇죠.
마지막
이거는 처리하기는 상당히 어려웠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빙 캐치 시도까지 해봤지만 미치지 못했고요. 주자 갖고 공은 낮게 만루.
아, 볼넷이네요.
유성 코치도 마찬가지. 결국 속구 승부를 가는데 ABS 걸리지 않아요. 또 한 번 밀어내기 볼넷 실점.
자, 지금은 조성환 감독 대행도 좀 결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고요. 조금 짧은데요. 중견수가 내려옵니다. 어렵게 잡고 홈에 뛰어들기 시작. 홈에서 태그 늦었어요. 박해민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박해민 선수가 정성선 코치가 막았어요. 막았는데 오스틴 선수의 이제 타점을 하나 생산해 주려고 정말 열심히 베이스 러닝을 한 상황이고요.
지금 이게 왜 홈에서 세이브가 되냐면요. 박해민 선수 똑같은 중견수잖아요. 이렇게 많이 긴 거리를 뛰어와서 홈 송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박해민 선수가 잘 알고 있고 그 부분을 틈을 파고든 게 지금 타점을 하나 만들어줬고요. 네.
공을 보고 예.
네, 다 가라고 했는데 저는 여기서 팀플레이가 좀 엿보이는 게 박해민 선수가 이렇게 홈에서 살게 되면은 오스틴 선수가 타점도 하나 올릴 수 있고 타수도 하나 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높은 공을 계속 따라가네요.
달라요.
아하.
네, 지금 이제 변화구고요.
그러면서 스윙을 끌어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타자의 시선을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탈삼진은 3개째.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선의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거죠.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만 중견수가 박해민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또 사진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보다 조금 더 앞에 놔야 돼요. 네.
높은 공 지금도 배트가 거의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은 인정되면서 네 번째 탈삼진. 선두타자 볼넷 허용했지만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메인 다른 라인업을 가지고 나오고 있고요. 이유찬의 키를 살짝 넘는 구본혁의 안타입니다. 오늘 구본혁은 세 번 모두 출루. 높게 빠지면서 다시 2사 후에 볼넷으로 투수 옆 꿰뚫었습니다. 2루주자 구본혁이 3루 돌아 홈으로 볼 연결되고 있습니다만 중간 커트됩니다. 또 한 점. 두 자리 득점차를 만들고 있는 박해민입니다.
자, 오늘 LG의 타자들의 집중력은 상당히 뛰어나고, 글쎄요, 한번 흥이 달아오르니까 두산 투수들이 막아내기에는 조금은 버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더군다나 지금은 2사 후의 점수예요.
네.
확실하게 안타, 볼넷 또 안타인데 집중력이 상당히 좋고 지금 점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타자들이 지금 신이 나는 상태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오늘 7, 8, 9번 타자가 8번을 출루하고 있습니다. 9번 타석이에요.
하지만 투구수가 이제 82개고요.
오른쪽 멀리 비행하는데요. 따라붙고 있는 문성주 여유있게 가서 기다렸습니다. 실점이 좀 많았는데 지금 평범한 뜬공이 되면서 박해민이 타구를 기다립니다.
체인지업이네요.
속지 않았어요.
아, <laughs> 아이,
네. 2-2. 높게 솟구치는 타구, 아쉬움의 방망이를 바닥에 가닥 강하게 내리쳤던 강승호입니다. 평범한 중견수 플라이. 예. 예. 장현식 선수 올라와 있고요.
확실히 지금 과감성이 좀 돋보였습니다.
1구, 2구 모두 스트라이크입니다.
정말 이뻤습니다. <laughs>
스윙 삼진으로 조수행을 잡아내는 장현식.
네. 전력적으로 큰 손실이잖아요. 근데 부상당하면 더 큰 손실이거든요.
맞아요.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잡혔고요. 2루 주자 이유찬이 3루로 뜁니다. 투아웃.
파울팁. 장현식이 2루타는 내줬지만 실점은 하지 않습니다.
SK 때도
박해민의 타구가 멀리 가요.
멀리 가네요.
점프 떨어뜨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주헌이 이제 3루에 들어갑니다. 맞춥니다. 땅볼 1루로 세이프. 신민재가 살았습니다.
빠르네요.
예, 정말 빠르고요.
네. 그러니까 임정근 선수가 맞자마자 좀 앞쪽으로 대시를 하면서 들어왔었는데 그럴 여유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신민재 선수가 1루에서 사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네.
아, 스텝을 한번 더 밟았네요.
네.
그 스텝 한 번이 바로
예.
이렇게 묶어서 11점. 왼쪽 또 한 번 라인 안쪽에 떨어졌어요.
앞쪽이네요. 네.
결국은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2루까지 슬라이딩. 박동원 선수 대신에 2루에 대주자가 들어갑니다. 송찬의가 2루 대주자. 그래서 기아예요. 왼쪽 안타. 홈으로 무리하지는 않습니다. 볼넷 만루.
포수라는 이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지금도 ABS가 울리지 않으면서 밀어내기 볼넷 한 점을 더 내주는 두산입니다. 어렵게 지금 앞선 이닝에 넉 점을 따라 붙었는데
그러니까 ABS가 도입되고 지금 같은 상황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투수는 더 좋은 제구가 필요한데 어렵게 김민혁이 낚아챘고 자기 베이스 슬라이딩 태그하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그 사이에 3루에 있던 주자 구본혁이 득점을 합니다. 마운드는 유영찬 선수가 13대 5에서 올라왔습니다. 시즌 여섯 번째 등판 1-9원승 많은 4사고요. 배트가 쪼개졌고요. 땅볼이 되면서 김민수가 2루에 그리고 1루까지 되돌아옵니다만 1루에서 김민석은 살았습니다. 지금은 원투의 상황에서
네, 배트 돌았다네요.
파울팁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파울팁을 얘기하는 건지 배트로 돌았다는 건지 확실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스윙으로 인정이 된 거죠.
예. 네, 인정은 됐는데
배트가 돌았고요.
아, 파울팁이네요.
아하. 네, 배트에
예.
그러면서 페어트.
맞았고 파울팁이 됐네요.
네.
네.
땅볼이 되면서 구본혁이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 최종 점수 13대5. 오늘 LG가 어제 패배를 서력하고 이번 주말 2연전을 1승씩을 나눠 갖게 됩니다.
자, 오늘 LG가 경기를 잡으면서 상대 전적이 또 동률이 됐습니다. 네, 경기 내용은 완승으로 끝났지만 오늘 LG 입장에서 경기 후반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고 두산 입장에서는 최승용 선수의 부진이 가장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송승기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타선이 확실하게 터지는 바람에 두산에 이제 완승을 거뒀고요. 일요일의 승리는 확실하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줬습니다.